소개. 간략한 사실. 비피에이치는 일반적으로 오십 세 이상의 남성에게 영향을 미치는 비암성 전립선 비대입니다. 원인. 노화. 비피에이치의 주요 위험 요소는 노화입니다. 남성은 나이가 들수록 신체의 성호르몬 균형이 바뀌어 전립선이 커지게 됩니다. 호르몬 변화. 디하이드로 테스토스테론 디에이치티 수치의 증가는 전립선 비대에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디에이치티는 테스토스테론에서 파생된 호르몬입니다. 가족력. 유전학도 중요한 역할을 할 수 있습니다. BPH 가족력이 있는 남성은 이 질환이 발생할 가능성이 더 높습니다. 생활 방식 요소. 비만, 운동 부족, 잘못된 식습관 등이 전립선 비대증 발병에 기여할 수 있습니다. 증상. 특히 밤에 소변을 자주 봅니다. 배뇨를 시작하기가 어렵습니다. 소변 흐름이 약하거나 멈추었다가 시작되는 흐름. 방광을 완전히 비울 수 없음. 치료 옵션. 생활 방식의 변화. 다이어트. 더 많은 과일, 야채, 건강한 지방을 식단에 포함하세요. 운동. 규칙적인 신체 활동은 증상 관리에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약물. 알파 차단제. 전립선과 방광경부 근육을 이완시켜 배뇨를 쉽게 해줍니다. 오 알파 환원효소 억제제. 전립선 성장을 유발하는 호르몬 변화를 차단하여 전립선 크기를 줄입니다. 최소 침습적 시술. 경요도 전립선 절제술 티유알피. 증상을 완화하기 위해 전립선의 일부를 제거하는 수술입니다. 레이저 요법. 집중된 빛을 사용하여 과도한 전립선 조직을 파괴합니다. 자연요법. 쏘팔메토 saw palmetto. 증상을 줄이는 데 도움이 될 수 있는 약초요법입니다. Pygeum PYGUM. 아프리카 매화나무 껍질에서 추출한 이 보충제는 전립선 건강을 지원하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